네, 어, 알라플리님이 남기신 질문인데, 어, 어, 남자로 태어나서 세 번 운다는데 오늘 두 번째 울었다고 하시네요. <laughs>
다행히 한번 남으셨네요.
네, 한 번은 이제 언제 오실지 참 궁금합니다. 네, 서현진 배우님께 이제 여쭈고 싶습니다라고 이제 하셨는데, 이제 극중에 보면 이제 종이를 먹는 장면이 있는데 그 종이를 먹는 거는 어떤 이제 이렇게 연출을 그렇게 하신 건지 궁금하고, 서현진 배우님 그 종이를 먹는 장면에서 질문이 종이가 맛있었나요? <laughs>
일단 어, 어떤 의도로 하셨죠, 감독님?
사실은 저런 증상이 있어요.
음.
어, 있고 찢는 증상도 있고 먹는 증상도 있고 각각 따로 있고 같이 가는 증상도 있고 사실 있는 증상이어서 한 거고, 이게 어떤 그 뭐랄까 어, 기억이 없어지고 어떤 인지 능력이 없어지면서 이제 대부분 어떤 단순한 욕망이 되게 커져요. 먹는 어, 식욕이나 성욕이나 뭐 이런 욕구들이, 그러니까 그게 잘 표현되는 게 아니고 되게 되게 서투르게 표현이 되거든요.
식욕, 성욕, 네.
어, 그런 의미로 나온 겁니다.
그리고 종이는 사실 이게 위험할 수 있어서 먹는 잘 먹, 먹을, 먹을 수 있는 종이를 준비를 해주셨는데 이게 소량을 준비를 하신 거예요. 근데 우리는 테이크를 <laughs> 여러 번 가니까 진짜 종이를 먹게 됐어요. 종이는 당연히 맛이 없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근데 그게 이 비화가 있어요. 이게 찍을 땐 몰랐어요. 열심히 찢어서 먹어, 먹어서. 근데 다음날 아침에 세수하는데 입가가 너무 따가운 거예요. 그러니까 살짝 살짝씩 종이에 다 비어가지고 입 주변이 다 벼, 이렇게 칼집 살짝씩 난 것처럼 잘 안 보이지만 다 스쳐서 벼, 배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후시딘 일주일 발랐어요, 감독님.
없을 디렉션이었습니다.
왜 조금만 준비를 하셨습니까? <laughs>
그렇게 테이크를 많이 가실 줄 몰랐대요.
네, 종이 맛없으니까 흉내 내지 마세요. <laughs>
이게 위험할 수 있어서 먹는 잘 먹, 먹을, 먹을 수 있는 종이를 준비를 해주셨는데 이게 소량을 준비를 하신 거예요. 근데 우리는 테이크를 <laughs> 여러 번 가니까 진짜 종이를 먹게 됐어요. 종이는 당연히 맛이 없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근데 그게 이 비-